왼쪽 볼까요? 왼쪽부터. 왼쪽 보시면서 작품 캐릭터의 느낌을 주시되 세 명이 그래도 함께 친한 느낌으로. 예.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쪽 보시면서 상상의 관계죠. 상상의 관계 세 명이 함께, 예, 같은 곳을 주시하는 느낌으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같은 꿈을 꾸는 것 같은 느낌으로, 보다 더 좋은 세상을 생각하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자, 이제 오른쪽 보시면서 2025년으로 넘어와서 자본주의 미소입니다. 오늘 그레이공 이후에 전해 전석이 매진돼서 여러분들 통해 생각보다 큰 금액의 보너스가 입금되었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배우님들 그 자리에 앉으셔도 되고 서서도 되는데 제가 마무리 멘트 할 동안 여러 가지 포즈를 좀 해주시면. 네. 자, 여러분 사진은 배우분들 찍어주시고 저는 마무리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공, 와일드 그레이로 오늘 낮 공연 그리고 저녁 공연 관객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와일드 그레이라는 공연 그리고 뮤지컬이라는 공연 자체에 큰 애정을 쏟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그레이공은 계속 꾸준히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때마다 객석 가득가득 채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간까지 수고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극장 관계자분들, 그 다음에 분장실 쪽에 계신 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객석에서 공연도 처음부터 끝까지, 무대 인사도 처음부터 끝까지 박수 보내주신 여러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더워지는 여름인데 건강 꼭 유의하시고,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관객분들은 원캐라고. 여러분들 늘 객석에서 밝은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라고요. 자, 배우분들 이제 앞으로 나오셔서 차렷. 자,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배우분들 천천히 배우들의 품위를 지켜가면서 왼쪽으로 좌향 좌 퇴장하겠습니다. 바라보시면서, 객석을 바라보시면서 지긋한 미소로 다음에도 또 와주실 거죠? 저희 와일드 그레이 계속 찾아주실 거죠? 전 신수빈이에요. 전 주민진이고요. 저는 보시 정휘입니다. 안녕히 가세요.